저, 그리고 저쪽엔 볼 필요도 없어. 강남 쪽 뭐하러 봐, 씨.
야, 소리가 저쪽에서 다 나는데 저길 왜 안 보다. 그래, 브리핑을, 그 배열 있는 애들이 브리핑을 해주잖아. 보면서 저 차 지나간다. 저기 능선 뭐야. 뭐야.
위에, 위에, 위에. 야, 이 방향.
아, 씨발. 나 자리 안 좋아.
돌 뒤에, 아씨.
아, 씨.
돌 왼쪽으로, 어, 왼쪽에 있다. 둘이다, 둘. 밑. <laughs> 존나 웃긴다, 씨. 죽였어? 죽였으면 살려줘. 병신아, 파밍하지 말고.
기다려봐. 안 죽였다고. 아, 죽였으면 살렸지.
쳐 죽여, 빨리.
뭔 파밍을 한다 그래, 지금.
어이, 씨발, 뒤졌네. 오, 살았어.
아, 씨발.
죽였어?
어.
빨리, 빨리.
아니, 싸우고 있는데 킬 로그 좀 봐, 좀.
빨리, 빨리, 빨리. 나 킬로그 볼 줄 몰라.
왼쪽에 뜨잖아, 알아서.
한 보통 안 보이는데?
탄만 챙기고 가자.
아니, 뚜껑 먹어야 돼.
구상 있어?
어.
아, 마지막 새끼 존나 빡셌어, 지금.
<laughs>
술래잡기 했어. 내 삼뚝, 왕용아.
오케이.
여기 삼뚝 먹고 탄 챙기고. 카고팔 있냐? 어, 카고팔. 엠포 풀 파트 있는데 쓸 거면 써.
아씨. 아이, 스카, 스카 들으려고.
음, 스카 좋아. 치카도 있냐?
어, 소음기.
어, 카고팔 탄띠까지.
어? 아, 짜증나.
실탄. 왕용아, 여기 엠포 있는데 엠포 풀 파트 들 거면 너 들어. 나 구상 두 개 더 떨궈줄게.
아니야, 저거. 음료수 많네, 뭐. 진통제도 있고.
가자. 좀 위쪽으로 올라가야겠다. 들어갈 수는 있겠다. 내가 구상 두 개 떨군 거 먹었어?
음.
에스 백구십오. 안 쏘고 들어간다. 좀만 더 뒤로 가자. 제발 여기 없어라. 제발. 하나님. 하나님 제발 없어라. 제발 제발. 저 우측 돌 조심해. 뭐 가로질러 가려고 그랬는데 그냥 지금 센터 돌아가, 저거 돌아가는 거야. 안 죽으려고.
제발 이쪽으로. 우리 쪽으로. 아, 씨발, 아니야.
일단 들어가야지. 일단, 일단 들어가. 아, 죽었다 이거. 씨발. 난 살겠다. 구상 약 있지 너?
응, 먹었어.
아, 올라오기.
아, 좀만 더 있으면 뒤, 뒤집 뻔했다.
아우 씨발 위로 올라오기 잘했다.
아, 씨발. 야, 홀, 홀그나 뭐 도트 없냐?
일로와. 홀고 떨궜다.
어, 왜 떨고?
너 소음기야?
음. 너 위에 봐, 나 밑에 볼게.
밑으로 왜 봐? 이동해야 되는데 지금 계속.
밑에 보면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갈수록 애들이 없어 지금.
음.
자기장 들어가기 전에 제발 쏘지 마. 뒤에 보고 올게. 너는 들어가. 자리 잡는다 이제. 저기 하나. 보급 있었구나 저기. 왕영아 자리 잡아야 돼 지금. 난 일단 자리 잡았어.
아, 여기 집 뒤에 없, 없을까?
내가 보고 왔잖아 지금.
저 앞에 하나 더. 에스이 방향, N, N 방향 한 팀. 안 쏜다.
안 보여, 나 여기서.
안 쏜다. 난 저, 어, 뭐야. 뒤다. 왕영아.
에스더블유 방향인데?
나 뒤에서 쐈어.
그니까 S 방향인데?
아, 나 지금 확인이 안 돼.
기절.
오케이. 구, 나이스.
킬. 그럼 한 새끼, 한 새끼 더 있다는 얘긴데?
기다려봐. 나 지금 딴 애들은 확인 다 했거든, 지금?
안 죽었지? 어. 가자.
어딜 가자는 거야?
치킨 먹으러. 야, 우리 왔던 데 위로 해서 차, 차 한 대 돈다.
콜도킹해.
내려갔다.
발소리. 아, 내 자리 존나 좋은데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어, 한 새끼가.
그 새끼, 너, 너 쏘던 새끼 내가 죽였잖아.
아, 애따비 소음기 있다. 나 일단 벌어. 나 밴드 이것 좀 올리고. 아씨. 좀 벌어 타자.
이 자리 좋아. 안 보여, 잘. 불 많아서.
너, 너 킬 들어왔어?
응. 한 새끼 죽였는데 한 새끼는 살아있나 봐.
기절 사망이었어? 앞에 하나 뛴다. 이 방향.
못 봤어, 씨.
나 뒤잡는다. 야, 앞나무 있나 보다. 앞에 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 기다려. 쏘지마. 수류탄.
아, 안 보이는데? 엎드려 있나?
수류탄 던질게. 봐봐.
어.
어딘지. 저 앞나무.
아, 나 있는 쪽이 아니야.
이 새끼 몰라. Kill.
죽지 마라.
Kill, kill, kill.
오케이.
그쪽만 봐. 그쪽만. 킬 들어왔다.
두 새끼. 아씨, 안 보이네.
지금 내가 자리가 엄청 좋아. 어? 왼쪽에 있다. 와, 씨발, 어디지?
있죠?
어딘지 안 보여.
아, 쉣.
기어봐. 야, 두 명 남았어. 왕용아. 뭐해, 왕용아. 오케이, 좋아.
아, 씨, 피 축축 빠진다.
내가 지금 어디, 어디서 죽었는지 확인이 안 돼. 내가 일단 저거 한 명은 눕혔거든? 일 대 일 대 일이다.
어.
네 왼쪽에 한 팀. 왼쪽에 하나. 어.
아, 씨, 여기 밑에가 안 보이니까.
그 왼쪽, 어, 어찌. 내, 내 시체 쪽으로 가지마. 어디 킬각 있나봐. 요, 네 왼쪽 나무 있지? 여기서 쐈어. 그 걔 내가 죽였어. 거기는 자기장이잖아. 있을 수 없고. 그 왼쪽에 하나, 밑에 하나야. 나무, 나무에 다 있겠네. 사 초. 저 왼쪽 나무 붙어야 된다, 죽어도.
그 새끼가 어딘지 모르니까.
삼 초. 끝났어. 뛴다.
됐어.
너 뛰어야 돼, 지금. 야.
아, 씨발.
아, 너 자기장 좀
아! <laughs> 아, 똑같다. 어, 뭐야? 아, 두 새끼 살아있었구나. 아, 짜증나, 씨. 못 죽였어, 씨.
야, 그 거리에선 소음기 단발 쏴야 돼. 보정기였으면은 네가 죽였겠는데.
까비.